여기가 단체 분장실이고, 이렇게 분장실이 그 오피스텔처럼 분장실이 너무 좁은 관계로 큰 분장실로 이동을 했어요. 음. 자, 레미제라블 화이팅!
너무 뒤로 가지 않았어요? 네, 거기 잘 표시가 돼 있나요?
첫 번째 막.
어, 한 번 더 앞으로, 한 번 더 불러오세요, 앞으로.
첫 번째 막.
그렇지. 어, 거기야, 거기. 예. 뒤에, 뒤에, 뒤에.
어디야?
어.
여기잖아. 여기잖아.
이,
제가 항상 이 정도에 주고 있어요.
근데 민찬이가 이미 차 앞에서 죽어 있어.
네, 맞아요.
그러니까 옆으로 약간 이렇게 끌고.
샤샤샤.
샤. 너는 쓰러져 있는 거 좀 도와줘야 돼.
네, 괜찮아요.
정말 이렇게 그래서 어, 이거 해줘야 돼.
플로우 해야지. 플로우 해야지. 알지.
올라올 때도.
전 지금 최, 최저 몸무게 육십 킬로그램.
어, good.
나도 바뀌었어?
왜 때?
남편이 너무 자주 바꿔요.
네. 여기서, 여기서 샀어요?
아니 잠깐만, fouetté 한 다음에 미안해 스텝.
세 번째 나와서
어. 바로 오지.
오, 깜짝이야. 어떤 뮤지컬 느낌 아니야? 가면 쓰고 있잖아. 네. 가면 분명히 자벨 뒤에서 자벨 뒤에서 이렇게 보는 느낌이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유지하고 이렇게 네가 이발 반대쪽으로 움직이고 뭔지 알아?
화이트에서 교체하는 신이 한번 있었거든요. 애초에 내려.
오, 잘하네.
분명히, 분명히 스팟을 저기 주고 있었는데.
관객이 여기 있어서 그런 거야.
아, 해주면 되나? 관계를 위한 이거.
오케이 오케이.
그다음에 마리우스 구출할 때 그 마리우스가 살아있는지 확인하는 그런 거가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이거, 이거. 네.
그럼 난 차차. 어, 한 대. 밥에
뭐? 누가요? 장승범 씨가.
내가 캐스팅했어, 얘들아.
우와.
나 단장이야.
지금 약간 영화관 같아. 너무 재밌어. 조명, 하필 그 조명 앞에서.
확실하게 알아. 이게 바로 우리 교수의 케이스. 뭐야, 여기 되게 공주공주하잖아. 이거 성이야? 뭐 성처럼 돼 있네. 오, 온돌빵스. Wow. 그 저희 공연 끝난 거 아니고요. 공연 전날 회식입니다. 말이 안 되죠? 나 뭐 줄까봐 지금 이러는 건데, 그치? 응? 너네 내 쌍둥이야? 응? 내 쌍둥이냐고. 음. 음. 진짜 웃긴다. 응? 계속 있는 거 너무 웃긴다고. 눈 감, 자? 자냐? 자냐고.
약물에 주의하면서 안전 자리에 앉아 계세요. 오늘도 즐거운 관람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런 거 촬영할 때는 헤매를 바꿔가요, 샵에서?
아니요, 제가 해요. 그리고 중요한 촬영일 때는 헤매를 해주고, 본 촬영 뭐, 녹, 뭐 이런 미션 녹화할 때는 새벽에 불러서.
근데 왜 새벽에?
사람 많잖아. 어, 내 옆방 누구지? 겁나 떠들던데. 그런 낭만이 있지. 나도 뮤지컬 할 때 지방투어 가면은 방에서 출연자들보다 위에 형님 누님들 그리고 연출님 감독님들이랑 방에서 술 먹어봤던 것 같아.
어렵지 않아요? 그런 자리는 좀?
그들이 나를 어려워했지. 첫인상이 다 똑같, 거의 비슷해요. 오해를 좀 많이 사.
사투리가 좀 섞여 있어서 그런 건가?
그러니까 그 말투랑 또 내가 목소리가 신뢰감을 주는 목소리는 아니기 때문에 텐션을 주면은 찢어진단 말이죠. 처음 본 사람들은
아, 고마워요.
왜 삼촌은 안 줘? 저기요? 삼촌도 젤리 좋아하는데.
와, 나는 하트라고?
괜찮아, 여자친구 없어?
음, 없어요.
유명해지면 더 못 사귀는 거 아니야?
그것보다 나이가 들면 못 사귀어요.
어.
응?
진짜?
음.
근데 지금 나이 든 것도 아니잖아.
요즘 애들 연애를 안 하려고 그래.
그치.
응,
음.
어, 진짜 희한하더라고.
그건 맞아.
안 찍어도 되는데. 아니? 음. 왜?
손이 안 풀리네.
뭘?
목이 안 풀리네. 아, 목 들고 있는 거 너무 힘들어 지금.
이게 뭔데?
나?
감사합니다.
아니야, 그거 하지 마, 그냥.
아,
브이로그처럼 내가 할 거라서 나 이렇게 할까?
좋았어.
아, 저는 어, 오늘 보시 정민찬 단장님 잠깐 나오시겠어요? 예.
아, 반갑습니다. 저는 원래 이게 행상 멘트가 또 있는데, 아, 여기는 그 샤하르 발레단에서 십 년째 활동을 하고 있고요. 저는 발레리노 정민찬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간단한 포즈, 마리우스를 상징하는 동작 한번 제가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한번 보여주시죠.
간단한
네, 포즈 저희 약속하지 않고 제가 원래는 돌아 돌아 노래를 위해서 포즈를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사랑하는 포즈를.
파드드에서 피시 동작 한번 마리우스 선생님하고 한번 해볼게요. 세, 밑에 파, 그렇지! 박수 주세요! 오. 어, 이 의상과 이 의상의 차이점이 있죠. 로맨틱 tutu라고 하고 클래식 tutu라고 합니다. 이 옷을 입었을 때 어떻게 춤을 추면 동작이 달라 보일지. 이 동작은 이탈리안이 쉴 때 미션은 서로 부딪히지 않는다. 볼게요. 자, 부딪히지 않게 하려면 자, 잘하십니다. 으로 가겠습니다. 가장 빠르게. 자, 일.
와, 아유, 음악도 맛집이네.
재즈곡이라고.
아, 곡 이름이 재즈곡이에요? 제가 해야 되는데 맏형이
네, 또 이거 전문가 아닙니까?
불맛이 아주 강하겠는데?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이 여자 군무가 백 퍼센트 완벽하게. 감사합니다.
어, 그럼 저도 한마디. 어, 해봐, 해봐. 이번 두 번째 공연할 때는 옆에서 무대에서 다리방에서 봤거든요. 처음부터 끝까지. 작품이 진짜 너무 좋아. 오랜만에 했는데 부족함을 좀 느껴가지고 동작에 신경 쓸 게 아니라 사실 좀 그게 빠져서 연기를 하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거 좀 아니가.
무대 선도 열 시에 한다. 아니 안무를 하고 거기.
그거야. 빨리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위해서. 뭐해? 이거야. 빨리 내려놓고 이렇게 하는 거야. 이게 아니면은 내려놓자마자 타이밍 때문에 조금 늦어가지고 그래서 빨리
입이 너무 많이 나와서.
내일은 너무 이것은 미션이다.
불을 안 꺼트리기 위해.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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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우리 아름다우신 우영쌤. <laughs> 야, 여기 장난 아닌데. 직화구이다 진짜.